이거 다무한테 말해야겠다. 이거 뒤에만 봐달라고. 쟤네 사근이라 무조건.
그냥 뒤에서 원딜 옆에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사근이라 무조건 들어와 쟤네가.
이야모르. 이게 써놓고 까먹으니까 써놓고 내일 친추 보내야겠다.
까먹으니까 내 저거 그거 친추 보낸대.
티아님도 까먹을까봐.
티아모르가 누구지? 이러고 계신 거 아니에요?
닉변할 듯? <laughs>
<laughs> 이거 저 왼쪽 갈게요.
네. 맞다고요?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왼쪽 갈게요.
야, 닉변에도 찾을 수 있어. 어차피 은채랑 지금 게임하고 있잖아. 무조건 다 나와.
변할
너 우리 클랜이라서 볼 수 있어.
유행하는 건가?
벨저 있고요. 재료원 있어요.
이런다.
내가 먼저 안 가지. 어머, 어머. 재료원 여기 있어요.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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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레킹 각젠다 이거.
어머나. 아니, 아니야. 없어요, 없어요. 어머, 거기는 있어요.
저기 있다가 저기로 가네.
난
우리요.
와, 야 존나 개판이네.
그래도 아무도 안 죽었군요.
다행이에요.
고맙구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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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지금 뛰어가는 중. 살 빠지게 가고 있어요.
야, 근처에 티아님에게 도움이 필요하대. 빨리 문 닫혀. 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딜러다.
<laughs>
딜러야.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어머나!
일단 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리로 와요.
이거 없는데? 나이스!
그
더블.
어,
도와줄
어머나.
아니, 내가 받아야 돼.
정말 고마워. 정말 고마워. 내 몸이 좀 좋지?
아니?
미친 곰탱이?
이리로 와.
미안해요.
궁금하잖아.
어, 이거 죽었다.
와,
야,
좋아.
와.
칭찬해줘, 지금.
칭찬하니까 바로 벌레 됐네.
칭찬도 들어본 놈이 칭찬도 들으려고 알지.
이게 두 개 맞네?
도와줘야겠는데?
야, 이거 욕을 박아야 하나? 이거
여기서 내 빨리
나 곧
나이스. 이제님 어떻게 계셨대? <laughs> 엄청나신데?
아, 이거 너무 힘든.
꽤 괜찮네요.
사금 미친놈들 진짜. 기적의 세대.
내 몸이 좀 좋지?
어쩌라고요? 안 물어봤어요. 블로커.
나쁘진 않네.
님들 저 협력하고 있거든요?
이리로 와요.
어머나, 못 들었어요.
<clears throat>
궁금하잖아.
미안해요.
제키엘이 씨발 그 인도로 눕히고 궁 썼는데 원래 이거 안 맞는 거잖아.
이게
그치?
타냐가 씨발 조광기를 튀어서 맞았어. <laughs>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그 정도면 사람이야.
아 진짜 사람이 이렇게 미친다.
야, 먼저 캔슬. 근데 그 정도면 진짜 사람이야.
<laughs> 진짜 말 안 된다. <laughs> 아니 난 당연히 살겠죠. 안 맞으니까 작게 하자고 있었는데 와 <laughs> 진짜 상상도 못해.
이거 진짜로 이거 일반 하다가 그 벌레 새끼 탈출하잖아?
그레이스 double kill.
그러잖아? 보통
보다가
요즘에 컴퓨터도 너무 잘해.
Triple kill.
나이스.
이번에는 미안. 잊지 않을게요. 미안.
아, 먹는 걸 지켜봐 주시네.
고맙구나.
아, 근데 사금 무섭긴 하다.
어,
그렇다. 오늘 희망이 내 방이랑 방이다.
플로리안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저.
맞아요, 맞아요. 오히려 좋아. 맞기 되게 좋은 것 같아.
오히려 디아나보다 좋아.
나도 좋아?
아 제발 제발.
나쁘지 않아.
아니, 나도 좋다고.
아, 그래. 어쩌라고 그건 안
희망이가 어떻게 하시면
아니요. 아이고, 내가 먼저 못 버렸다.
정말 고마워.
아,
뭘 봐?
어허.
어디?
여기, 여기.
스페 나온다. 이제 우리 둘은 아주 뭐 좋은 먹잇감인가 봐.
나 궁 3개 버텼는데 이게 안 되는가?
나 다크니스 위드 맞고 백야 맞고 <laughs> 레퀴엠 맞았어.
그러니까요.
그래.
우리 은치 각성하게 내가 욕구하지.
어쩌라고 심겨놔. 기다려봐. 나 이거 그 다음에
제가 너무 들어갔나 봐요.
이거 레퀴엠 무지성으로 막은 거라.
지성이 없었어, 지금.
내가 태워야지.
어쩔 수 없어. 이거 알고도 못 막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그거 그 주방 좀 립한테 붙어서 앞에 쪽 보면서 크리티컬 포인트 쓰면 두 명 크리티컬 포인트 한 명 남자면 누가 그거
고맙구나.
함께해서 영광이.
와, 하필 공지. 못 맞겠죠?
들어가서 막으면 돼. 어차피 이거 작아가지고 1번은 주고.
헐 뛰어야 공인 쓰지 말고 엠프샷 그냥.
공링은 찍을 이유가 없다니까 저거.
엠프샷 찍어 엠프샷. 공인 찍을 거면. 알아요.
너무 피지컬이야.
무슨 소리냐 저거. <laughs> 아, 피소리 쳐가지고 알아보나 안 알아보나 봤어야지.
그 바로 저기다. 만찬 즐겨볼까? <laughs> 아주 맛있어.
아이고, 파라 딜각이 안 나오구나, 여기는.
어머, 리제님 코스튬 예쁘네요.
정말 고마워.
불 들고 있으니까 저 이쁜데?
정말 고마워.
보자. 리즈 콘스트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 아,
절대 안 보여줘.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봤어, 얘.
아깝다.
다무야, 그 같이 있어달라는 말이 그렇게 어렵니?
다무 있지?
이발.
오, 효과가 확실해.
아, 아. Something is here.
아,
이거 트로퍼도 먹긴 해야 되는데.
콩 터뜨려야 돼. 콩 터뜨려야 돼.
잘 피했는데?
니 어디에 있는데?
아니, 액티브를 놓치고 달려와가지고 터뜨리고 리바운드로 빠진다는 게
아, 못 가다.
아가리를
얼마나 붙을 것 같지.
하네.
알았어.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와, 씨. 어, 궁딩에서 안 해. 자꾸 무지성으로.
<laughs> 액티 찍고 장갑 찍고.
아, 너무 앞으로 가서 쐈잖아요. 일자로 쏴야지. 왜 안 했지?
응.
이거 로열가드 빠진 재료.
어머 씨발.
아,
<clears throat>
너 우클릭 쏠 때 방향키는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야?
나이스.
질름님,
그걸 리바운드 안 쓰고 어, 나 왜?
나이스. 나이스.
저 지금 유튜브 신청을 해보고 있거든요.
대가리?
나이스.
집에서 하는데, PC,
아, 절망님 잘한다. 절망님 잘한다.
고맙구나.
PC 그 장비 이용권, 장비 이용 카드 있잖아요.
고맙구나.
이거 활성화 되는 거니까 진짜 신기하네. 근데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뭐, 근데 집에서 이게 된다는 게 좀 느낌이 신기해.
아, 그런 내 컴퓨터로? 씨발.
근데 이거 진짜 딱 그 지수님이 쓰기 좋은 건데.
내 폰도
지수님 할 때만 딱 피방 켜가지고 하고 이제 다 했으면 피방 끄면은 다음에 또 쓸 수 있고.
이거 쓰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지수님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와, 점프했어, 미친.
아,
그 지수님 이거 결제하고 나서 3달 안에 안 쓰면 사라지고 근데 3달 안에 다 쓸 거 아니야,
야, 반갑다.
아, 이
웬만하면.
컷, 호자 컷.
흘러가요.
그러면 나는 그냥 2만 원짜리 질러, 응, 조금 질러서 조금 조금씩 하면 되잖아.
애초에 충전할 때 그냥 조금 적게 하면 되니까. 좋은 것 같은데 진짜? 지수님 쓰기? 완전 그건데? 최적인데?
하나 사야겠다.
검은 사막은 생활을 잠수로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조금.
안 물어봤어요.
그래가지고 네, 어쩌라고.
아니야, 궁금해요.
근데 근데 사폰이 이게
대답해줘요.
어쩌라고.
불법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검사는 그거 때문에 꿀 빠는 사람 엄청 많아.
RPG들은 맹간하면 이게 불법일 거야.
맞아.
그거 RPG가 불법이 아니라 게임 산업 불법이 맞아, 님들아. 걸리면 다 정지야. 사이퍼즈도 정지야.
사포 정지 모르겠다.
어, 그게 집에서 PC 하를 보는 것 자체가 게임 산업법 위반이야.
미치요. 와.
아, 그래?
근데 이게 16년도 법이라서 지금 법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아!
근데 당연히 썼을 때 당당하게 나오는 거 보니까 경찰이 돼가지고
아주 씨발 입만 처먹을 줄 알지 아주.
불법은 아닐 거야. 합법일 거야. 합법이니까 이게 당당하게 이게 장사를 하는 걸 텐데.
근데 이거 먹네요.
신청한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지, 아무래도.
아,
07이라서 아직 07이죠?
네. 에임이, 깜짝이야.
네.
3단계죠.
신청한 사람이 많이 없다기보다는 존나게 많은데 우리가 모르지.
쟤네 이속이 빨라서 3단계.
미안. 아, 잠시만 쉬게 해줄래?
다무, 다무 축이로 칭찬해주니까 나한테 약간 CF 하나 양보해주던데?
쿠폰 시간 30분 남았습니다.
응? 아, 불꽃마녀 혼불 찍는다. 그래봐야 타라지. 먹지 마, 이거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정말 고마워.
감사합니다. 아니, 다만 타는 소리야, 다만. 미치기 브루스?
프리츠의 이름으로.
내가 너한테 밤으로 제노를 하라고 했니?
대참철 어디 거예요?
뭐를 하라고 했니? 어떤 거야?
대참철 어디 거예요?
몰라요. 한 번도 못 봤는데?
저도 못 봤어요.
아까 여기서 참 트루퍼에 한번 그 해가지고 뭐 딴 거 빼고는 못 봤음. 저 단 한 번도. 제가 못 본 걸 수도 있고. 그것도 실패해가지고 트루퍼도 억장님이 먹고 쟤는 뭐 하나 땄는데
오, 효과가 확실해.
너도 실패했어가 너무 웃겨.
그 뺏겼으면 진짜 눈 돌아갈 뻔. 라인 좀 밀게요. 물리 끌어올까? 어? 억장님 괜찮아?
괜찮아?
네네, 바꾸죠. <laughs>
센터에 벨져.
아, 방포카 진짜 개 싫어. 까마귀 노스페.
어차피 확인.
인도 노스페.
이거 반피.
가까이 가시면.
이제 뭘 하든 해야 되는데.
아, 내 공캔 당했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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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너무 더 그래도 좋아.
어머, 희귀 케이스네.
난 아무 말도 저런 못해.
정말 고마워.
아무 끝까지 참철 썼나요?
썼어, 예, 썼어요.
<laughs>
삼철.
해볼 만한 싸움이었어.
그 뭐야, 기간티 카운터 치고 나서 삼철 써줘가지고.
아, 이번엔 썼구나.
네.
다행이다.
진짜.